두 번째는 생활정치를 확실하게 실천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제가 6.2 지방선거 때 전국을 다니면서 많은 국민을 만나보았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정말 자신의 삶의 질, 복지 수준 이런 부분에 대한 관심이 많으셨고 너무 여러 가지로 힘들다고 하는 하소연도 많이 하셨기 때문에 복지 수준을 향상하고 삶의 질을 향상하는 그런 생활정치를 우리 민주당의 단체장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펼쳐주셔야 되겠다. 그 중에서도 교육 문제가 저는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에 우리 곽노현 교육감 당선자 여기 와 계십니다만은 지방에서 교육을 중앙정부에다만 의존하고자 하는 그런 뜻이 있었습니다만은 저는 지방정부의 경쟁력은 교육에 의해서 많이 좌우되는 시대가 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치단체에서 교육에 대한 역량을 강화하고 교육에 대한 투자를 하고 예산을 지원하고 정책을 만들어 나가는 노력이 생활정치의 출발점이 될 수도 있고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과제가 될 수 있겠다. 이제 고령사회를 우리가 맞고 있지 않습니까? 노인 어르신들 우리가 돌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민주당은 중산층과 서민의 정당입니다. 그 중에서도 서민들 취약계층은 우리 민주당의 단체장들이 적극적으로 돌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 한나라당이 단체장을 하던 시대와 어떻게 다른가를 확실하게 보여주셔야 되겠다. 또한 일자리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 주위에 대학을 졸업하고 유능한 젊은이 분들이 일자리가 없어서 대기하고 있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러면 그 가정은 부모, 조부모까지 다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 단체장님 여러분들께서는 일자리를 만드는 데 전심전력을 해주셔야 되겠다. 이렇게 교육과 복지, 일자리 등 그리고 물론 자신이 공약한 내용이나 관심사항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뭉뚱그려서 확실하게 생활정치를 제대로 실천해 주셔야 되겠다. 이렇게 이런 것들이 우리 앞으로 지방자치의 과제가 아닌가. 세 번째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지난 4년 동안에 국민의 지방자치에 대한 실망, 또 만족도가 낮은 것, 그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부정과 비리였습니다. 서울특별시의 경우에 25분의 단체장 중에 10분이 이 수사를 받았다 하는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그런 상황이라면 어떤 국민이 거기에 대해서 박수를 보내고 신뢰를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현상은 다른 지역에서도 상당히 광범위하게 있었다. 그래서 절대 우리 민주당의 일꾼들은 부정과 비리와는 완전히 차단된 그런 확실한 도덕성을 보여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역량들이 강화된다면 한나라당이 중심이 되었던 지방자치와 민주당이 중심이 되는 지방자치가 확실하게 차별성을 이루면서 제가 누차 강조했던 6.2 지방선거 승리를 통해서 2012년 정권 교체의 출발점을 만들어 갑시다 라고 하는 것이 현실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저는 확신하고 있어서 우리 단체장님 여러분들께서 민주당의 단체장이 유능하고 깨끗하다고 하는 확실한 성과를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간곡하게 호소합니다. 여러분. 중앙당 차원에서는 참 좋은 지방정부위원회를 활성화시키고자 합니다. 지금까지도 지방자치위원회가 있었습니다마는 이 위원회를 확대 개편하고 격상해서 우리 지방정부와 중앙당이 긴밀하게 소통하면서 정책 공조도 하고 또 예산 확보도 하고 서로 협력하는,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께 유능하고 아주 좋은 그런 지방정부를 민주당이 운영한다고 하는 확고한 모범을 보이고자 합니다. 그것이 참 좋은 지방정부위원회가 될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지방자치지원위원회 같은 것을 만들어서 중앙당이 하는 것뿐만 아니라 전국의 지방정치학회라든지 지방행정학회라든지 이런 곳과 협약을 체결해서 그분들이 우리 지방정부 여러분들을 지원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평가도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서 그야말로 민주당의 지방정부가 그 지역의 인재들과도 수시로 소통하고 협력하고 지원을 받는 그런 지방정부가 되도록 노력할 그런 계획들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성안이 이루어지면 여러분들에게 미리 말씀도 드리고 의논도 하고 여론도 수렴하는 등의 노력을 통해서 꼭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시장, 도지사, 시장, 군수가 되실 수 있도록 중앙당 차원에서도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여러분들 귀한 시간 내셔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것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주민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각오를 가지고 계실 겁니다. 오늘 내일의 워크샵이 여러분들의 그런
아, 내일은 광역 5월, 4월.
자세를 확실하게 제대로 뒷받침해서 정말 빛나는 성과를 내는 그런 성공적인 단체장이 되시는데 큰 도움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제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뭐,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꼭 성공!